아, 솔빈아. 너, <laughs> 너 잘 나가?
음, 나 좀 잘해.
너 민지보다 잘 불러?
난 뭐든 잘 부르니까.
뭐든 잘 부르니까? <laughs> 너 까불지 마, 알겠어? 석훈이 오빠한테 다 이른다? 여보세요? 아, 아니 내 남자친구가, 아니 진짜 들어봐. 아니 진짜 제발 더 들어봐. 진짜 잘생겼고, 그리고 아, 이거 내가 말해줘야 돼, 내 입으로. 첫 번째는 나무처럼 완전 막 나를 쉬게 하고, 두 번째는 미소가 완전 햇살 더 있어. 세 번째는 막, 막 나를 <laughs> 잠깐만. 어, 세 번째는 막 내가 힘들 때마다 품에 안아주고, 네 번째는 네, 네, 네 번째는 아, 잠깐만. 아, 네 번째 뭐다?
네 번째 그대의 마음, 네 번째 그대의 마음, 내 마음을 따스하게.
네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아니, 제 마음이 여기서 나온 건가 봐요, 석훈님. 어머, 어떻게 이럴 수가. 아니.
몸짓 모든 게 다 음악이에요.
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, 그 눈을 떠 마음을 열고 증오와 절망 속에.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가수 이석훈입니다.
아, 이게 좀 기가 눌리는 게 데뷔부터 오백 대 일로 지금 경쟁을 뚫고 데뷔를 하셨다고.
이게 제가 누누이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 저는 그 사백구십구 명을 본 적이 없어요.
네. 네네.
그 당시에 어떤 예, 언론 홍보의 방식이 그렇죠, 그렇죠, 예, 그렇죠.
아, 네. 아, 약간 십팔 대 일로 싸웠다 이런 느낌으로. 아, 제가 이 노래 잘 부르는 분한테 되게 너무 약하거든요. 그래서 검증을 좀 해줄 친구가 필요해요.
저를요?
네, 저는 조금 약간 중립을 지키기 힘들 것 같아서 우리 드림팀에 석훈님께서 들어올 수 있을지 한번 검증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셨네요. 와, 와, 오셨어요. 와, 안녕하세요.
이 솔빈 양이 우리랑 같이 해야 되는 게 있어요. 뭐냐면 우리 이석훈님께서 이제 진정한 초록빛 능력을 가진 팀원인지 이 검증을 한번 같이 해주셔야 돼요. 네. 자신 있습니까?
그럼 제가 제일 떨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?
그죠? <laughs> 여기가 좀 떨리는.
난 너무 편한데.
그러니까요. 이 떨면 안 돼요. 이 날카로운 질문들 준비하셨죠?
절 검증해 주세요. <laughs> 데뷔가 십육 년 차인데 날 좀 검증해 줘요.
그래도 검증 필요하니까, 그죠? 일단 솔빈 양에 대해서 검증자를 또 검증하는 것도 필요합니다. 근데 이름 손솔빈, 나이 공칠 년생 열여덟 살.
주민번호 뒷번호 사, 사, 뒷번호 사로 가.
네.
우정잉 양도 사 아니에요?
구사 년생이라 저 이로 시작하는.
아, 그래요?
네.
헉, 어머, 되게 사로 시작하실 것 같아.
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럼 기분 좋게 다시 돌아가서 <laughs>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가수, 뮤지컬 배우 이런 꿈이 확고해서 관련 활동을 꾸준히 하면서 또 실력을 계속 키우는 중이라고.
저는 어릴 때부터 다른 친구들 아이돌 케이팝을 들을 때 이선희 선생님 노래를 많이 듣고 제 가수의 꿈을 갖다가 제 합창단을 하면서 지휘자 선생님이 또 뮤지컬이랑 목소리가 잘 어울린다.
아,
그 이후부터 제가 또 이제 꽂혀가지고
꽂히지.
오.
그래서 뮤지컬에 빠지게 <laughs> 됐습니다.
혹시 그러면 롤모델이 있나? 다양한 방면에서 예능에서도 두각을 드러내고 드라마도 찍고 데뷔도 한 십육 년 차시고 그런.
에이, 우정잉 씨. 깜짝 놀랐네. 지금 소름 돋았네.
아, 죄송, 아, 죄송해요.
어. 아이.
편하게 편하게. 롤모델 혹시 있나?
저는 당연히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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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솔빈 양.
실제로 처음에 롤모델을 여쭤봐 주셨을 때 이석훈 님이라고 썼어요.
아,
아니, 잡히기도 전에.
지갑이 어디더라?
<laughs> 아니, 지갑을 왜.
돈 먼저 드리고 시작해.
아니, 용돈을 드리면 어떡해요.
아, 나, 에이, 우정잉 씨. 나 깜짝 놀랐네.
솔빈 양이 또 음색이 장점 중에 하나라고 안 들어볼 수가 없겠는데.
연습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약간 목이 나갔어요.
아, 진짜. 목이 아파요? 괜찮아요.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.
편하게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오, 긴장될 텐데.
우울함에 몸에 들은 안타까운 인생들은 삶의 개선을 위해 알아둬야 해. 이 세상 유명인사나 소통의 아이콘들이 아이큐가 높았을까 천만의 말씀! 이런.
와, 이게 내 문화생활이야. 야, 어, 어떻게 좀 보셨어요?
좀 예의 있게 얘기해. 학예회 보는 것 같아. 이게 고쳐지겠니?
잘 봤습니다. <laughs>
<laughs> 보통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
일단은 그 attitude가 너무 좋네요. 시작하기 전에 하려는 의도나 어떤 몸의 상태 자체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네.
너무 좋겠는데? 오늘 잠 못 잔다, 솔빈 양. 아.
칭찬받았다.
이제 솔빈 학생을 거의 완전 분석을 한 것 같은데요. 검증자로서 검증 완료됐으니까 이제 여기를.
아,
자, 그럼 압박 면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석훈 씨? 언제부터 본인이 노래를 잘한다고 생각하셨죠?
어렸을 때부터 이제 교회에서 이제 성가대를 막 할 때 그때 이제 주변 형들이 좀 다르다라는 시선으로 많이 대해줬고 이제 교회에서 누나가 석훈아 실용음악을 한번 해보지 않겠냐라고 하더라고요. 학원을 갔는데 근데 원장 선생님이 한번 듣고서 어, 너 대학 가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
확실히 잘하는 사람들은 누군가 와서 알려주네요.
그거는 있었던 것 같아요. 네.
솔빈 학생은 또 어떤 거 물어보고 싶으세요?
뮤지컬 연기를 하다 보면 너무 다른 성격을 나처럼 표현해야 할 때 어떻게 하시는지.
뮤지컬을 한 지 뭐 그렇게 오래된 것도 아니고 경험이 많지가 않아서 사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굉장히 조심스러운데 A라는 캐릭터를 내가 아예 없는 상태에서 나올 수는 없어요. 그냥 못하더라도 이게 난 걸 뭐 그냥 기세로 기세로 밀어붙이면 돼요.
기세로 밀어붙여. 저도 하- 한마디 드려도 될까요? 저, 제가 상황극을 진짜 좋아해서.
검증을 좀 해볼까요?
<laughs> 어, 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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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빈아. 너, <laughs> 너 잘 나가? 너 노래 잘 부른다며?
음, 나 좀 잘해.
너 민지보다 잘 불러?
난 뭐든 잘 부르니까.
뭐든 잘 부르니까? <laughs> 아, 잠깐만, 너 석훈이 오빠 몰라?
아, 그분은 알아.
너 까불지 마, 알겠어? 석훈이 오빠한테 다 이른다?
미안. <laughs>
어, 너무 잘한다. 난 이런 거 시키면 못해.
이게 도움이 돼.
네, 맞아요.
뮤지컬에 어마어마한 꿀팁을 전수 받았는데요. 일 차 검증은 일단 통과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음.
하지만 이 차 검증이 남아있다는 거 석훈이 아직 긴장 푸시면 안 됩니다.
아, 네네.
아, 이 차 검증 황당 챌린지는 바로바로 섞어 노래 퀴즈입니다. 요즘에 예능에서도 좀 나온대요. 그래서 멜로디랑 가사를 각각 다른 노래에서 가져와서 어떤 노래가 섞였는지를 석훈님께서 맞춰보시라.
음, 네.
그렇게 해서 지금 여섯 문제, 저희가 세 문제, 세 문제 내서 네 문제 이상 맞춰주셔야지 검증을 성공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첫 번째 문제.
아니야. 아니야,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 한 개뿐이야. 달디단 밤 양갱 달디 달고 달디
알지, 알지? 나 알죠?
달디 달고 달디가 밤양갱 밤양갱.
어! 어! 알아요! 밤양갱이랑 그 슈퍼 샤이.
와, 슈퍼샤이! 예!
슈퍼샤이가 어디 있었는데? 어디에 슈퍼샤이인데?
마지막에 밤양갱, 밤양갱, 슈퍼 샤이.
어, 맞아. 밤양갱 밤양갱. 오케이, 다음 문제. 맘에 다시 들어오지 말아요.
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.
가사는 사랑하지 말아요.
정답! 여기서 저희가 한 문제만 맞춰도 사실 통과예요.
어. 아, 오케이.
첫 번째 문제 먼저 하겠습니다.
네? 네?
또 하루 멀어져 간다. 내 품은 담배 연기처럼 작기만 한 내 기억 속엔 무엇 채, 뭘 채워 살고 있는지 점점 더 멀어져 간다.
잠깐만, 근데 가사가 그거잖아요.
두 번째 건 알겠어요.
응.
가사는 이, 이등병의 편지 아니야?
어, 그거야?
아니야, 잠 아, 서른 즈음인가 보다.
서른 즈음에, 예.
서른 즈음에.
서른 즈음에.
아, 한 번만 더 부...
멜로, 멜로디를 모르겠어요.
아, 제가 멜로디를 그 위주로 들어볼게요.
물, 머물러 있는 청춘인 줄 알았는데 미역하는 내 가슴 속에도 아무것도 찾을 수 없네.
뚜루뚜루뚜루뚜루
어, 맞는데. <laughs> 네, 부르시는 게 맞아요.
이게 맞다고요? 이게 뭐지?
땡! 뭐예요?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.
정답 알려주세요.
정답은 알려줘, 정답은. 정답은 알려줘.
정답 뭐예요?
가사는 서른쯤엔 맞, 맞고 이제 롤린이었어요. 롤린 롤린 롤린.
랄레랄레랄레 랄레랄레 하루가 멀다 하고.
어머! 딴딴딴딴딴!
네, 두 번째 문제 불러드리겠습니다. 저기 사라진 별의 자리 아스라이 하얀 빛 아낌없이 반짝인 시간은 조금씩 열어줘가 돌아도 너와 내 마음에 살아 숨 쉴 테니.
잘 들었습니다. 잘 들었습니다.
아니 이거
그게 사건의 지평선 아니야, 가사? 맞죠?
아 맞네.
네.
멜로디는 돌돌이와 칠칠이 거북이와
그걸 알아요? 몇 살이야? 멜로디 한 번만 다시 해주시면 안 돼요?
어, 한 번만 네.
저기 사라진 별의 자리 한동안은 꺼내 볼 수 있을 거야.
아우, 알 것 같아. 딴딴딴딴 딴딴딴딴딴 이, 이 노래 뭐지?
네, 네, 네. 감사합니다.
잠깐만.
잠깐만, 몇 살이냐고! 팔사 아니야? 나랑 친구 아니야? 우정이.
섞였어, 섞였어. 잠깐만, 뭐였지? 네.
안마 퀸카, 어, 퀸카, 퀸카랑 사건의 지평선.
정답입니다. 아, 안 먹히니까. 안 먹, 감사합니다. 네, 그러면 우리 드림팀원으로 이석훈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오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뭐 저희 초능력 드림팀원이 되셔가지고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.
어머. 예, 예.
임명장. 위 초능력자는 아이들의 꿈을 돕는 보컬, 초록빛 능력을 인증받아 초능력 드림팀원으로 선정되었기에 위 임명장을 수여합니다. 대한민국 초능력 본부팀장 우정잉.
고맙습니다. 아유, 고맙습니다.
제가 선물도 준비를 했거든요. 요게
어머,
또 석훈님께서 솔빈 학생 위해서 준비를 하셨다고 선물을.
이게 사실은 한정판이 아닌데 한정판처럼 돼버린 씨디죠. <laughs> 예.
너무 좋아하는데? 어, 너무 보기 좋다.
아유, 예.
아우, 어우, 고생하셨습니다.
예.
어우, 고생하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 초능력 드림팀원 이석훈입니다. 초록우산 유튜브에서 초능력자 모집 구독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.
초록우산 유튜브를 구독하는 초능력자들이 모이면 아이들에게 맛있는 간식을 보낼 수 있다고 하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.
어, 그리고 이번 편에 댓글 남겨주신 분들께요, 제 사인 씨디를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